반갑다 친구야.
어머.
Long time no see, Rose. I really miss you. Yeah.
아, 좋아요.
That's right.
이 흥 좋아요. 네.
Hello, everyone. <laughs> Thanks for coming today.
끝이야?
<laughs> Hello, international audience. I really miss you so much, and thanks for watching this. Let's enjoy together.
인사 부탁드릴게요.
인사 먼저 하세요.
He's gonna show the real rapping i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인 래퍼 원준입니다.
아,
뭐 두말할 거 있나 바로 랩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5, 6, 7, 8.
이야.
사고를 다시 일으켜 the battle. Make the revolution from my ghetto. 시간은 내 편이야. 보여줄게 all I got it. Turn your hands up. 고개 들어 올라가래요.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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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오늘 좀 괜찮네.
자, 형이 다시 받아.
아, 괜찮았어.
저요? 아니, 잘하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합격 목걸이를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합격 목걸이요?
당신이 뭔데 합격 목걸이를 가져왔어?
선물었어요.
아, 네.
와, 근데 우리 사실 그 원준 씨의 반전 매력인 것 같아요. 예, 너무 좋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그 마지막 멤버 우리 예준 씨도.
Actually,
어허. <laughs>
our bucket list is KCON stage.
오.
그래서 저희가 KCON 무대를 진짜 나가고 싶었었는데 멋있게 일본에서 또 하고 왔습니다.
아. 와. 박수!
박수!
It was on their bucket list to be on KCON, and they actually were able to fill that out in Japan.
사전에 자신 있어요.
아, 자신 없어요?
아, 누가 자신 없어? 우리 엘라스잖아.
그러니까요.
자신은 있는데.
그 음향 감독님한테 허락 받았는지.
아, 지금 음향 감독님이 아니고 지금 매니저님이 지금 표정이 굉장히 안 좋아요.
허허. 자신 있습니다.
이따가 살짝 큰일 날 것 같은데 한번 이따가 퍼포먼스 하실 때는 이제 마이크 들고 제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 이번 1위 공약은 다음 앨범에 하시는 걸로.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이제 라이브를 준비하기 전에 우리 제작진이 이제 매니저님에게 그 멤버들의 캐릭터를 간단히 적어달라고 이제 부탁을 드렸어요.
와우.
이제 이거를 멤버분들도 진짜 모르시고
오.
네.
매니저님이 직접 이 멤버에 대한 캐릭터를 이제 저희 제작진한테 넘겼는데 아주 정말 성심성의껏 적어주셨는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엘라스트 매니저가 말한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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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언 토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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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크.
나세요, 나세요.
아,
뭔가를 얘기할 때 굉장히 그러니까 웅얼웅얼거리는 듯한 그런 느낌.
분열도 된다.
보이시죠? 이분이 가끔씩 얘기할 때 제가 뭐라 이렇게 물어보면 형, 결영 뭐 먹을래요? 뭐 먹고 싶어요?
그럼 한번 원준 씨가 물어봐 주세요. 백현 씨한테 질문 아무거나.
근데 결영 또 지금 이제 카메라 앞이라고 또 제대로 말할 것 같긴 한데 제가 한번 물어보긴 해보겠습니다.
들켰네.
좋다, 좋다.
평소대로 할게요. 평소대로.
결이 형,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뭐 먹을래 저녁?
뭐?
뭐라고? 뭐라고요? 뭐 먹을 거냐고요, 형?
안 먹게.
안 먹어 이게.
이런 느낌.
와, 완전 현실 원준.
완전 비슷했어요. It's reality.
아, It's reality. 네, 좋습니다. 멤버분들의 그 증언이 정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네, 다음은 이제 원준 씨인데 원준 씨는 자칭 분위기 메이커, 본인이 웃기다고 생각하는 듯이라고 정확히 적어주셨어요.
와우. 인정, 인정.
So the manager says WONJUN is self-proclaimed mood maker and thinks he is funny.
아니 근데 진짜 저희 팀의 소중한 아이돌 아니고 소중한 개그맨입니다.
Yes, I know, yes, I know.
근데 원준 씨는 본인이 그렇게 뭐 동의하세요?
사실 저희끼리만 있을 때만 웃기고 이럴 때 말도 많이
네. 이럴 때 아니 근데 굉장히 근데 원준 씨가
아니 매드립이야. 나도 맞추려고 좋아.
아니, 재밌긴 하네.
야, 웃기긴 하네.
야, 방금 재밌었다.
야, 이거
이거
야, 이게 더 웃기다.
야, 네, 뭐 대박이다.
저도 근데 인정합니다.
예.
사실 저는 뭐 렉스 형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같이 라디오를 할 때 그때 이제 그 오일남 배우님 성대모사도 하고 기억하시죠?
예. 예. 맞아요.
네, 그때 그랬었습니다.
오, 맞아. 그럼 살짝 여기서 맞아, 맞아. 잘한 걸로 기억.
그걸 여기서
아니 자신 있는 거 좀 메들리로
네.
아, 네.
해주세요.
아, 자신 있는 성대모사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요, 다 해주세요 그냥.
맞아요.
아, 성대모사 다요?
새로운 성대모사.
가봅시다.
아, 그때 해주신 것도 괜찮고 새로운 거 개발하신 새로운 것도 괜찮고.
어우, 그래.
뭐 많잖아, 많잖아.
뭐가 있었더라? 한번 다 얘기해봐.
근데 대부분 비방용이긴 해가지고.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거를 멤버들끼리만 있을 때 이제 진행하긴 하는데 그때 렉스 형이랑 같이 했었던 같이 라디오 했었을 때 생각이 나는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아, 네네.
말 좀 하자.
이정재 선배님으로 말을 하다가 이제 막걸리 한 잔으로 가서 빵 터트려주세요.
그냥 알아서 할게요. 그냥 알아서 할게요.
아. <laughs>
자, 일단은 먼저 그거 해보겠습니다.
예.
가보시죠.
왔다, 왔다, 왔다.
여기가 어디였지? 여기 K-pop 스타요. 아, 여기가 K-pop 뭐라고? 내가 뭐라고 했지? 사장님. 아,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죄송해요.
오, 아니요.
나
잠시만요.
와.
아니 진짜 이거 한 번도 방송에서 한 적이 없는데 진짜 이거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예, 예.
아, 아, 이거 진짜 제가
백종원 선생님 진짜 잘해요.
오.
진짜 좋아하는 성대모사입니다.
해주세요. 자,
원준 씨, 아, 지금 바로 가능하신가요? 아니면 조금 시간 드릴까요?
할 수 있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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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죠.
바로? 오케이.
바로.
아니 이거 고프로라 생각하시고.
와.
좋다, 좋다. 시작.
오, 기대된다. 안 먹어볼게요. 잠깐만 있어봐. 맞다, 맛있다. 아, 나 재밌다. 맞다, 이거 시간 뭐예요? 시간 재밌네.
여기 고추장 넣었어요?
아, 어떤 고추장 써요? 사장님 나와봐요.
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거를 참 표정까지 연기가 됐어.
와!
아, 이게 즉석에서 네,
나쁘지 않았어.
우리, 예, 원준 씨에게 우리 박수!
부끄럽네요.
네, alright guys, so we're gonna start with the first warm-up game. 첫 번째 워밍업 게임부터 바로 진행해 볼게요. 워밍업 게임 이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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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바로 바로
깨꿀.
제대로 안 들리는.
약간 어디 부족 약간.
뭐라고요?
이렇게 나올 줄 몰랐네요. 원준 씨 다시 한번 가볼게요. 우리 워밍업 게임 이름은 바로 바로 바로
후구입니다.
오늘 좋다 원준이.
자, 원준이 오늘 좋네.
이런 게 참 힘이 든다.
예준아.
여러모로 난리구나.
오케이.
쓰세요. 쓰면 넣어드릴게요.
아이고, 이런 게 참 힘드네 이거.
우리 변명 같은 거 듣지 않고 바로 원준 씨 들어가 볼게요.
아, 이런 게 조금 힘드네.
오케이, next up is 원준. 네, 바로 한번.
자, 준비됐습니다.
아니.
네?
원준아.
오케이.
야, 고개 숙이면 안 된다.
근데 아까 예준 씨가 하나도 안 떨어뜨렸어요.
네네네.
넣어야지.
야, 얘가 1등.
고개
내가 봤을 때
아니 고개를
아니 내가 봤을 때 예준이가 1등일 수도 있어 오늘.
그러네.
오케이.
우리 다 마이너스 아니야 이거?
자, 세워줄게. 자, 여기 서고.
오케이.
이거 어렵네.
공 하나만 떨어져도 바로 탈락입니다. 원준 씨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준비, 준비, 시작.
두상이 너무 동그래서 그런가?
아, 바로.
눈 예쁘게?
자.
뭐야?
여기에요?
몸을 왼쪽으로 살짝 더 틀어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원준이, 그렇지. 좀 들어.
아니
야, 고개를 돌릴수록 더 안 되는데.
살짝, 살짝 오른쪽. 그렇지.
아니,
야야야, 좋다.
아니 던지는 것보다 받으시는 걸 잘하시는데.
렉스님 힘드세요 이러면. 아니.
아, 그래도 안 떨어뜨렸어.
어떻게 돼요?
일단 저랑 라노 형이랑 결이 형이랑 혁이랑 같은 방이고 나머지 이제 두
네.
저랑 엉망이에요.
명이랑 매니저님이랑.
아, 그 매니저님이랑 같이 사용하는 멤버가 누구예요?
저랑 로민이 형이요.
아, 어떠세요, 원준 씨?
전 진짜 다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네.
저는 말할 게 하나 있어요.
네.
원준이부터 얘기하면 원준이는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안 묶습니다.
거기까지만
아, 이걸 얘기한다고? <laughs> 제가 묶으라고 얘기 안 하면 쓰레기 봉투를 안 묶어요.
네. 아, 안 묶는다고요?
아, 저는 로민이를 좀 그만
아.
아이고.
괴롭혔으면 좋겠어요. 제가 얼마나요?
자자 얘들아 그만.
So he actually, Romin is actually roommates with WONJUN and their manager, but WONJUN actually doesn't do the tie the trash.
그리고 매니저님이 코를 너무 고세요.
아, 예. 뭐 하신다고요?
코요.
매니저님이 코를 너무 고세요.
자, 원준아 시작.
원준 시작.
저거 진짜예요.
아니, 자야겠다 어때?
아, 일단 자야겠다.
아, 자야겠다.
잘 자라.
죄송합니다, 매니저님.
<laughs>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거 아시죠?
소리가 너무 똑같아.
사랑하는 거 아시죠?
아, 정말 저희가 이제 곧 있으면 몇 분 뒤면은 방송 끝나거든요. 이제 지금은 이제 방송이니까 정말 호호하 이렇게 재밌게 즐겁게 하고 있는데 이제 3분 뒤면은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큰일 났다.
무서워요 좀.
방송 연장하시죠.
계속하면 안 되나?
더 할까요?
좋습니다. 지금까지 렉스
엘라스트였습니다.
See you next time.
고생하셨습니다.